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동 킥보드로 운전이라는 Judaesung입니다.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킥보드 리뷰를 해달라고 얘기를 해서 시간을 내서 한번 와봤습니다.
네, 오늘은 2020년 중순 기준 신제품으로 출시할 예정인 위패드 폴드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굉장히 많이 개선된 점은 속력이 무려 70km, 주행거리는 거의 100km 정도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전륜부의 서스펜션이 앞쪽으로 나오게 되었고 후륜부도 서스펜션이 두 개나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승차감이 대폭 상승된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후륜부 같은 경우는 구조가 굉장히 많이 변경되었는데 이렇게 골든핀을 뽑으면 아주 컴팩트하게 경차에도 실릴 수 있게 개선되었습니다. 전륜부도 마찬가지로 골드핀을 이렇게 뽑으면은 매우 컴팩트해집니다.
끝. 이게 점프를 뛰어도 괜찮죠?
가장 눈에 띄게 개선된 것은 전륜부의 서스펜션인데 방지턱을 넘을 때 전륜부의 서스펜션이 예전보다 많이 승차감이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30kg 무게 언더로 만들어진 이 킥보드는 최대 속도 70km로 제한속도 25km 안에서 도심 속 라이딩을 즐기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넘어지는 거 아니야? 할 수 있어, 있어. 이거를
네?
땡겨. <laughs> 안 땡겨져.
안 당겨져.
시작할게.
밑에 눌러서
합니다.
네.
대박이다. 확 넣어, 확 넣어. 됐어. <laughs> 와, 이거 대박 언덕 진짜. 여기도 그냥.
제 말 맞죠?
서울 사천교 근처에 차들도 조금 버거워하는 언덕이 있는데 위패드 폴드 출력은 진짜 대박.
그죠? 오빠 브레이크를 조심.
야, 여기 진짜 내가 와본 언덕 중에 최고 언덕이다 여기.
그죠, 그죠? 제 말 맞죠?
브레이크 성능 딱 쓴다.
오.
이번에 위패드 미니알 17,000km 탄 유저를 만났습니다.
어떠세요? 들어보니까?
쓸만한데요?
들만하죠? 네. 이거 타고 어제 한 바퀴 돌았거든요. 80km 딱 나오고 오픈라이더로 80 나왔는데,
미니 R, 미니 X, GT, RR 다 타봤지만은 이거 잠깐 타봤는데 승차감이 너무 한 10배 정도 좋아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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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진짜요?
네, 진짜
네.
두 대 같이 탈 생각입니다.
아, 진짜요?
예, 이것만의 재미도 있고 폴드만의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완전 인정입니다, 진짜. 그리고 이게 디자인이 보시면 디자인이 좀 달라요.
네, 디자인 좀 많이 바뀌긴 했네요.
이거는 약간 수평적이고, 그리고 이거는 약간 곡선이잖아요.
그래도.
색상이 좀 되게 다양해가지고 그게 장점인 것 같고, 트윈 기체 같은 느낌이에요.
네네.
이게 GTX, 와, 이거 어제 타봤는데 이거 진짜 신세계더라고요. 와, 진짜. 아, 진짜 미쳤다 이거. 땀이 그냥. 여기서부터 이 사이를 이렇게 맞춰가지고 geometry를 낮췄다 하더라고요.
이거 뭐 이게 또 커졌어 이렇게?
어디요? 아, 형 요거 그 방수.
이 단자 커졌네. 어, 그래 그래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여기가 이제 이 구멍이 원래 좀 헐거웠잖아요. 지하철을 탈 때도 이렇게 요렇게로 씁니다. 이렇게 두 줄짜리로 딱 걸립니다. 이 정도로. 그 다음에 여기서 자동으로 팡.
지금 강원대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 위패드를 좀 정의를 하자면 생활 밀착 고급 킥보드라고 생각합니다. 지하철도 탈 수 있고 그리고 100km 주행도 가능해서 도심 속에서 정말 우리의 생활 반경을 많이 변화시켜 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영상 오늘 이렇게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다음 리뷰 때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 <laughs> 못 봐서 못 벗겠어.
그거?
아, 됐다. 어, 물고기 있어.
그렇네.
어.